꿀마늘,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, 꼭 알아야 할 세 가지. 꿀과 마늘은 각기 뛰어난 건강 효능으로 유명합니다. 하지만 이 둘을 결합해 섭취할 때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그 잘못된 섭취법을 세 가지로 나누어 왜 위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꿀은 온도에 민감한 천연 재료입니다. 고온에서 꿀을 보관하면 꿀에 포함된 효소가 파괴되며 이는 꿀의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과도한 열은 꿀에 포함된 프럭토스를 분해하여 건강에 해로운 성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꿀마늘을 만들 때 마늘과 꿀을 적절히 숙성시켜야 그 효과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은 꿀과 함께 숙성되어야 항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제대로 숙성되지 않으면 알리신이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아 그 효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꿀마늘을 오래 보관하면 꿀의 항산화 효과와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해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꿀마늘의 건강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